안녕하세요 여러분, Wheels Vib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부활한 이름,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슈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한때 구십 년대 후반을 대표했던 이름이 다시 돌아온다는 소식만으로도 많은 자동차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죠. 이번 신형 슈마는 단순한 과거 회상이 아닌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로 재탄생했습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을 통해 젊은 감성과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동시에 잡겠다는 목표를 분명히 했습니다. 새로운 이천이십육 기아 슈마의 첫인상은 한마디로 대담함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를 기반으로 미래적인 헤드램프와 넓은 tiger face 그릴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특히 그릴의 패턴은 전기차와 내연기관차의 경계를 허무는 듯한 독특한 질감을 보여주며 도심 속에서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인 라인을 따라 유려하게 뻗어나가며 뒷모습은 날렵한 테일램프와 와이드한 리어 범퍼로 세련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번 슈마는 전기차 버전과 하이브리드 버전 두 가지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전기차 버전은 팔십이 킬로와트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 시 최대 오백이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으며 삼백오십 킬로와트 급속 충전기를 이용하면 십팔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버전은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최고 출력 이백삼십 마력을 발휘하며 연비는 리터당 약 이십이 킬로미터로 효율적입니다. 기아는 슈마를 단순한 세단이 아닌 일상과 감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라이프스타일 크루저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완전히 새로운 수준입니다. 대시보드 전면에는 이십칠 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 비서가 운전자의 습관과 취향을 학습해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실내 소재는 모두 친환경 재활용 원단으로 만들어졌고 은은한 ambient light가 차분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특히 새로운 에이치엠아이 시스템은 직관적인 조작과 깔끔한 인터페이스로 기아가 기술적 완성도를 한 단계 높였음을 보여줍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도 슈마는 인상적입니다. 전륜구동과 사륜구동 옵션 모두 제공되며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주행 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의도에 따라 부드럽거나 스포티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코너링 시에는 차체가 안정적으로 자세를 유지하며 노면의 충격을 세밀하게 흡수해줍니다.
또한 고속 주행 시 풍절음과 진동을 최소화하여 조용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기아는 이번 슈마를 통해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중장년층 소비자까지 모두 아우르겠다는 전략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클래식 슈마의 감성을 기억하는 세대에게는 향수를, 새로 접하는 세대에게는 신선한 미래 이미지를 선사하는 모델이죠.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전기차 기준으로 약 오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슈마는 단순한 자동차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기아가 자신들의 과거를 존중하면서도 미래로 나아가려는 의지의 상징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친환경적인 가치가 어우러진 이번 모델은 분명 자동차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슈마의 부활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상 휠즈바이브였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트렌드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